예, 반갑습니다. 아침마다 이렇게 만나는 분들이 얼마나 반가운지 모릅니다. 혹자는 이른 아침에 잠에서 깨어서 누가 생각나면은 그렇게 좋다고 했지만은 우리는 이른 아침에 잠에서 깨어면 항상 교회차를 타고 또한 교회로 나오는 것을 그렇게 좋아하면서 이 자리에 나오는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좋은 자리에 나왔을 때에 항상 평화로운 말씀이 있어야 되는데 또 전쟁에 대한 말씀이 계속 나왔지만은 우리는 또한 그 전쟁에 대해서 묵상을 하면서 또 마음의 평안을 얻을 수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계속해서 전투가 진행되는데 전쟁에 있어서 가장 두려울 때는 언제가 가장 두려울까요? 우리가 생각할 때는 그냥 적군과 막 육박전을 벌이면서 그럴 때 두려울 것이다. 총탄이 빗발치듯 쏟아지는 때에 그때 가장 두려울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지만은 그렇지가 않다는 것입니다. 전쟁에 참여한 사람들의 모든 사람들의 기록을 보면은 한결같이 총탄이 날아올 때, 교전을 할 때 두려운 것이 아니라 그 전투가 벌어지기 직전에 고요한, 아주 하늘은 맑고 단풍은 물들고 자연은 아름다운데 우리는 전열을 재정비하고 있고 적군은 역시 재정비하면서 속속들이 병력이 집결하고 있을 때 그때가 가장 두렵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그럴까 그런 생각을 해봤는데 실제로도 그렇습니다. 스포츠 경기에서 태권도나 복싱을 하는 선수들이 언제가 가장 두려우냐? 한창 치고받고 있을 때가 두려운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언제입니까? 심판이 세컨 아웃 해가지고서는 세컨들이 다 나가고 단둘이 링 위에 남고 그랬을 때에 그때의 힘이 고독함이 밀려오고 두려움이 밀려옵니다. 왜요? 이제는 나 혼자밖에 없고 나랑 저 사람이랑 해결해야 되는 것이니까 그때가 가장 두려운 것입니다. 이스라엘 군대가 왜 두려웠겠습니까? 상대방은 훌륭한 무기가 있고 상대방은 아주 많은 병력이 있어서 두려운 것도 있었겠지만은 거기에 한 가지 더 첨가한 것은 이제 병력이 속속해서 적군이 집결하는 것이 보이는데 우리는 아직 준비가 안 됐다는 겁니다. 하나님을 믿는 백성은 우리가 전열을 재정비한다고 해서 준비가 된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하나님을 믿는 백성은 하나님이 함께 하셔야 그것이 전열이 잘 정비된 것인데 그렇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언제 사무엘이 올 것인가? 그렇게 믹마스 전투에서 기다리고 기다렸는데 제사를 드려야만 그것이 완벽한 전열의 재정비인데 그러지 못하니까 사울이 먼저 제사를 드렸고, 그것은 바로 하나님을 올바로 신뢰하지 못한 것이다. 그래서 내 왕위가 길지 못할 것이다. 이런 상태에서 믹마스 전투를 승리로 이끌었지만은 하나님께 책망을 받은 그러한 사울임을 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요나단의 기습 침투로 인해서 전쟁을 역전시켰고 승리를 이끌었지만은 하나님께 영광 돌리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또 하나님께서는 명령을 내리십니다. 아말렉 족속을 섬멸하라는 것이죠. 아말렉 족속을 섬멸하라는 임무를 준 것은, 또 다른 임무를 준 것은 내가 비록 왕위를 길게 하지는 못한다 이렇게 말씀하셨지만은 다시 한번 또 그래도 어느 정도 기회를 회복할 수 있는 그러한 것을 주었는데 또 여기서는 어떻게 되었느냐? 아말렉 전투에서 드디어 아말렉 군사들을 다 무찔렀어요. 무찔렀지만은 거기에도 흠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사울왕은 아각왕을 사로잡고 또 그 백성들, 그 군사들은 좋은 것, 기름진 것, 이런 짐승들은 죽이지 아니하고 사로잡고 나머지들만 죽였다 이거예요. 세상의 전쟁의 이치에서 보면은 아주 완벽한 승리입니다. 적군의 대장을 사로잡았어요. 그리고 많은 군사들을 죽였어요. 좋은 것들을 노략물로 탈취했습니다. 이것은 세상 사람들이 볼 때에, 세상의 전쟁의 이치에서 볼 때는 너무나도 확실한 승리고 너무나도 잘한 승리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왜 하나님께서는 사울을 버리셨습니까? 오늘 말씀에 보면은 하나님께서는 사울을 이제 완전히 버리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왜 버리셨을까요? 오늘 말씀에 보면은 그 면면이 흐르는 그 말씀 속에서 그 첫 번째는 하나님께 우리는 사울은 흠없는 제물을 드려야만 됐는데 흠이 있는 제물을 드렸다, 이런 것입니다. 참 생각해 보니까 말씀을 안 읽었네요. 그지요? 예. 그러면 읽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흠이 있는 예배를 드리면 안 되니까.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사무엘상 15장 10절에서부터 23절까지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말씀이 사무엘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내가 사울을 왕으로 세운 것을 후회하노니 그가 돌이켜서 나를 따르지 아니하며 내 명령을 행하지 아니하였음이니라 하신지라. 사무엘이 근심하여 온 밤을 여호와께 부르짖으니라. 사무엘이 사울을 만나려고 아침에 일찍이 일어났더니 어떤 사람이 사무엘에게 말하여 이르되 사울이 갈멜에 이르러 자기를 위하여 기념비를 세우고 발길을 돌려 길갈로 내려갔다 하는지라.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른즉 사울이 그에게 이르되 원하건대 당신은 여호와께 복을 받으소서. 내가 여호와의 명령을 행하였나이다 하니 사무엘이 이르되 그러면 내 귀에 들려오는 이 양의 소리와 내게 들리는 소의 소리는 어찌 됨이니이까 하니라. 사울이 이르되 그것은 무리가 아말렉 사람에게서 끌어온 것인데 백성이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하라 하여 양들과 소들 중에서 가장 좋은 것을 남기며 그 외의 것은 우리가 진멸하였나이다 하는지라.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르되 가만히 계시옵소서. 간밤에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신 것을 왕에게 말하리이다 하니 그가 이르되 말씀하소서. 사무엘이 이르되 왕이 스스로 작게 여길 그때에 이스라엘 지파의 머리가 되지 아니하셨나이까. 여호와께서 왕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을 삼으시고 또 여호와께서 왕을 길로 보내시며 이르시기를 가서 죄인 아말렉 사람을 진멸하되 다 없어지기까지 치라 하셨거늘 어찌하여 왕이 여호와의 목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하고 탈취하기에만 급하여 여호와께서 악하게 여기시는 일을 행하였나이까. 사울이 사무엘에게 이르되 나는 실로 여호와의 목소리를 청종하여 여호와께서 보내신 길로 가서 아말렉 왕 아각을 끌어왔고 아말렉 사람들을 진멸하였으나 다만 백성이 그 마땅히 멸할 것 중에서 가장 좋은 곳으로 길갈에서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하려고 양과 소를 끌어왔나이다 하는지라. 사무엘이 이르되 여호와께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것을 좋아하신 같이 좋아하시겠나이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이는 거역하는 것은 점치는 죄와 같고 완고한 것은 사신우상에게 절하는 죄와 같음이라. 왕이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도 왕을 버려 왕이 되지 못하게 하셨나이다 하니. 아멘. 죄송합니다. 이렇게 사울이 아말렉 군대를 완벽하게 쳐부수고 또 노략질도 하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왜 사울을 버리시고 책망을 하시는 것입니까? 그것은 그 첫 번째로 하나님께 흠이 없는 제물을 항상 드려야 되는데 흠이 있는 제물을 드렸다는 것입니다. 오늘 제사 드린다는 말씀이 오늘 말씀에 없는데 그것이 무슨 뜻일까요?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아말렉 족속은 출애굽해서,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해서 이제 가나안 땅으로 향군을 할 때 정말 강한 군대를 앞서서 막은 것이 아니라 비겁하게도 뒤에서 쳐가지고 약한 자들, 지친 자들 위주로 쳤다. 정말 그 사람들은 이 세상에서 종족을 갖춰야 될 그러한 민족이다. 그러니까 사울 너는 가서 완벽하게 진멸을 하라 그랬습니다. 진멸을 하라는 것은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린 바와 마찬가지로 완전히 파괴하라, 거기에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완전히 파괴해서 하나님께 봉헌하라, 이런 의미가 헤렘, 진멸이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완전히 파괴해서 드리라, 이것이 진멸이라는 뜻인데, 그래서 가나안 땅에 정복하는 그 사건은 그냥 일반적인 전쟁과 틀리고 하나님의 성전이라고 말할 수가 있는데, 이 사울은 그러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완벽하게 진멸해서 파괴해서 하나님께 드린 것이 아니라 그 중에서 아각왕은 죽이지 않고 살려두었고 짐승도 좋은 것, 기름진 것은 남아두었기 때문에 완전히 파괴해서 드린다는 의미가 아니라 그 중에서 좋은 것은 남겨두고 드린 거예요. 하나님은 파괴해서 완전히 드리는 헤렘을 원하셨는데 헤렘하지 아니하고 진멸하지 아니하고 그냥 남겨두고 하나님께 드린 그러한 전쟁이었다는 것입니다. 구약시대 때 제사 때 보면은 항상 제물을 흠없고 이렇게 말이 나와요. 흠없는 것을 드려야 됩니다. 흠없는 양과 소를 드려야 되는데 거기에서 흠이 있으면은 하나님께서 받지 않으셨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먼 길을 와서 제사를 드린다고 할지라도 항상 좋은 것을 끌고 왔어요. 흠이 없는 것을 끌고 왔습니다. 힘들지만은. 그런데 그것이 이제 힘들고 또 장사를 하는 사람들과 이 제사장들이 결탁을 함으로 말미암아서 성전에서 또 이렇게 나중에는 변질되어서 돈 주고 팔고 사는 그러한 것으로 발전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흠이 없는 제물을 드려야 되는데 흠이 있는 제물을 드렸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흠이 없는 제물을 드려야 하나님께서 온전히 받으시기 때문에 이 세상에서는 다 흠 없는 사람이 하나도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흠이 없는 분, 죄인이 아닌 분, 그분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서 자기가 몸소 제물이 되어서 대신해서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돌아가셨기 때문에 우리가 구원받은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당시에 사울도 역시 흠이 없는 제물을 드려야 되는데 완전히 파괴해서 드리지 않은 것은 흠이 있는 거예요. 완전히 파괴해서 드리라고 했을 때 그것을 어긴 것은 흠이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아말렉에게 비록 승리를 했지만은 흠이 있는 제물을 드린 그 사울은 하나님께 순종하지 아니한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사울을 완벽하게 이제 버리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왜 사울을 버렸다고 생각을 하십니까? 자기를 위해서 기념비를 세웠다는 거예요. 자기를 위해서 기념비를 세우고 자기의 유익을 추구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 18절에 보면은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죄인 12절 말씀, 13절 말씀에 보면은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사울이 갈멜에 이르러 자기를 위하여 기념비를 세우고 그랬습니다. 전쟁에서 승리하면은 누구의 공이라고 생각을 해야 됩니까? 세상 사람들은 다 자기의 공이라고 해요. 자기 부하들의 몫이라고 하고 자기 상관의 몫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전쟁에서 승리하면은 다 하나님께서 하신 것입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만 됐는데 자기의 기념비를 세우기에 급급한 사람이 바로 사울이었다는 거예요. 사울왕이 그런 식으로 하고 그런 식으로 하는 그 지도자 밑에 있는 백성들은 또 어떻게 했습니까? 자기를 위해서 좋은 것, 기름진 것을 탈취하기에 바빴던 것입니다. 그래서 사울은 사무엘 선지자가 왔을 때 당신도 축복을 받으시옵소서, 이렇게 당신이 시키는 대로 내가 이렇게 완벽하게 진멸했습니다. 그러는데 사무엘 선지자는 무엇을 봤습니까? 남아있는 좋은 것들, 남아있는 아각왕을 봤습니다. 저기에서 소의 울음소리가 들리는데, 양의 울음소리가 들리는데 다 진멸했는데 웬 울음소리입니까? 그것은 바로 당신이 완벽하게 진멸하지 아니하고 완벽하게 말씀을 순종하지 아니했기 때문이다. 이것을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사울은 또 어떤 것을 저질렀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를 버리셨을 거예요.
사울은 자기 변명을 하는데 급급하고 백성들에게 책임을 전가하는데 급급했다는 것입니다. 다윗과는 완전히 달라요. 나단 선지자가 다윗에게 와서 바로 간음한 사람이 너다, 바로 남의 것을 탈취한 사람이 너다라고 했을 때 다윗은 거기에서 변명하지 않았습니다. 야곱도 그러지 않았습니까? 뭐 이렇게 변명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자기가 바로 회개하고 순종하는 그러한 위치를 차지했는데 이 사울왕은 그렇게 하지 아니하고 어떻게 했다고요? 아, 저기 나는 다 진멸했는데 저기 저렇게 좋은 것은 하나님께 제사하려고 백성들이 끌고 온 겁니다. 책임을 전가했어요. 그렇게 책임을 전가한, 그렇게 변명하기에 일관하고 자기를 회개하지 아니한 그런 사울왕을 향해서 하나님께서는 잘했다, 그렇게 칭찬받을 수가 없는 일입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은 여호와께서 사울을 버리시는 완벽한 이유가 다 적혀 있습니다. 그 기록을 우리는 아멘으로 응답을 해야 됩니다. 우리는 완벽한 제사를 지내야 돼요. 우리가 할 수 있는 한 정말 온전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돌아가서 완벽한 제사를 지내려고 노력을 해야만 된다는 것입니다. 사울처럼 아말렉을 진멸하되 정말 완벽하게 진멸하지 아니하고 남겨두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사울이 아말렉을 진멸한 것은 사실상 진멸의 모양만 갖춘 것입니다. 진멸이 아니라 진멸의 모양만 갖춘 것이죠. 오늘 사무엘 선지자는 뭐라고 얘기하고 있습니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결론적이에요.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낫습니다. 이것이 오늘 말씀의 결론적인 말씀입니다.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 그러면 제사를 안 드려도 된다는 것인가? 그런 것이 아닙니다. 구약 시대 때 제사가 얼마나 중요했습니까? 제사를 지내는 것 그 자체가 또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왜 그렇게 말을 했을까요? 제사를 드리는 것 자체가 말씀에 대한 순종인데 그것은 제사의 모양만 갖추고 외형적인 형식만 따르고 그 마음에는 제사 드리려는 마음이 전혀 없는 그러한 것이기 때문에 그러한 제사를 드리는 것보다는 하나님의 말씀, 외형이 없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하다는 것이죠. 숫양의 기름이 뭐가 중요합니까? 예? 기름, 제물로 드리는 그 숫양의 기름이 뭐가 그렇게 중요하냐? 거기에 자기의 마음이 온전히 들어가서 하나님께 내가 이렇게 온전히 드립니다, 이러한 마음이 있어야 그게 중요한 것이지 그 자체만으로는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지금 사무엘 선지자는 무엇과 무엇을 비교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과 아말렉을 완전히 진멸하는 것을 동일선상에 놓고 있어요. 제사라는 것과 또 나머지를 진멸하지 아니한 것을 동일선상에 놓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말렉을 완전히 진멸하는 그러한 말씀의 순종이 그렇게 모양만 갖춘 그러한 진멸보다는 훨씬 낫다. 그것을 말씀해 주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을 사는 우리들도 어떻게 해야만 되겠습니까? 여호와께서 사울을 버리신 것과 같이 우리도 사울처럼 버림을 당하면은 그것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우리가 날마다 이렇게 새벽 예배에 나오고 날마다 헌금을 드리고 내 시간을 드리고 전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거기에 모양만 있는 헌신은 헌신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내 마음을 다해서 내가 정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겠다, 이 세상의 복음을 충만하게 해야 되겠다, 그러한 온전한 마음으로 우리가 그러한 모든 믿음으로 말미암은 행위들을 해야지, 그러지 아니하고 나는 습관적으로 인해서 또 남의 눈으로 인해서 내 직분으로 인해서 할 수 없이 마음속에서는 받아들이지 아니하고 외적으로만 충성한다면은 그것이 온전한 제사다, 이렇게 말을 할 수가 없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작은 일을 하더라도 정말 내 마음을 하나님께 온전히 드리면서 해야 그것이 온전한 제사라고 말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하나님께서 사울을 버리셨습니다. 이 말씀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나는 사울처럼 버림을 받지 않는 그러한 인생이 되게 해 주세요. 나는 연약하고 흠이 많지만은 내 죄를 고백하오니 그것을 하나님께서 다 도말해 주세요. 이렇게 하면서 나아가는 것이 신앙생활의 모범입니다. 그것이 바로 오늘 내면적으로 흐르는 하나님 말씀 이 제목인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이제 이렇게 새벽 기도회로 시작을 했는데 이 새벽 기도회 외형적으로 시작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온전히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온전히 회개합니다. 연약합니다. 그러한 겸손한 마음으로 나가서 하나님께 칭찬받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